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르지 못함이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며 그는 거짓말하는 자니 그는 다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저희들을 이 예배 허락하시고 불러주시고 함께 나누게 하심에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특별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지 오늘 이 시간 바로 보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살아가야 될지 또 알게 하셔서 정말 앞으로 남은 인생 살아갈 때에 정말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휴, 일주일이 참 빨리빨리 돌아오는 것 같아요. 설교 준비를 하다 보면. 예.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예배가 잠시 멈췄다가 우리가 다시 지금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사실 그 다시 드리기 시작할 때 팔월 오일 수요일부터 드리는지 알고 준비를 할 때 애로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삼 주 분량이 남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팔월 삼십일일부터 교육을 가니까 사 주거든요. 그럼 한 주가 이게 튄, 튄 거예요. 이상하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자고 했는데 지난주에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본문과 오늘 본문이 사실은 하나였었어요. 근데 이걸 하나님이 나눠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라. 이렇게 나눠주셔가지고 딱 됐다 싶었어. 근데 저는 이제 팔월 오일부터 설교인 줄 알았더니 또 팔월 오일 안 하고 십일일부터, 아니 십이일부터 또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삼 주잖아요.
그럼 이제 설교가 한 주가 남았또. 어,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거 모르겠다 하고 있었는데, 원래 제가 팔월 삼십일일부터 교육인데 그게 일주일 또 뒤로 연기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laughs> 또 지금 또 딱 맞아요. <laughs> 그래서 참 신기하다 싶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십구도 통제를 하고 계신다는 확신이 가지고 여러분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마스크 쓰고 좀 이런 것들, 손도 좀 잘 씻고 이런 거 잘 지켜 살면 뭐 되지 않을까. 또 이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좀 하시고자 하는 일을 뭔가 이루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제목가 좀 이어지긴 하네요. 그 또 뭔 일까지 있었는지 아세요? 지킬 자는 다 지키셔요. 그 설교하고 좀 내용이 좀 안 맞긴 한데, 제가 십칠일 날 쉬는 날이었잖아요. 오래 간만에 우리 애들을 데리고 그 나주 중 골드스파 놀러 가려고 그랬어. 그런데 막내가 안 가. 예? 밤낮이 바뀌어갖고 잠잔다는 것도 있고 좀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안 가. 그러니까 옛날 같아서는 아, 쟤는 왜 이럴까? 성격이 좀 가족이 가장 같이 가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득을 봤어요, 안 봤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 그대로 <laughs> 사용하신다. <laughs> 또 이걸 또 깨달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좀 이렇게 모자란 사람이 보이든 좀 마음에 안 든 사람이 보이든 성격이 까칠하든 그 사람, 그걸 가지고 우리가 판단하고 뭐라 할 것은 아니다. 그 자체를 하나님께서 또 사용하시더라는 겁니다. 예, 오늘 설교 내용과 별 관계가 없는데 그냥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 코로나십구는 두려워하지 맙시다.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 설교 제목이 뭐예요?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두려워하는 것이 있는데 이제 진짜 두려워할 것이 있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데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을 우리가 두려워하면 그에 따른 결과가 상상 이상으로 처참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본문 십칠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우리 안에 성령께서 거하심으로 우리가 사랑 안에 거하게 되기 때문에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는 다 압니다. 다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사랑이 우리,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져야 하는 이유를 지금 밝혀주고 있어요. 그건 바로 뭐냐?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입니다.
그러면서 주님 되신 예수님께서 담대함으로 세상을 이기셨듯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이 세상에 대하여 담대히 이길 수 있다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길 수 있는 이유를 본문 십팔 절에서 말해주는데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은 뭔가에 또는 어떤 상황에 두려워한 적이 있으시죠? 두려움이 내게 엄습해올 때 그 두려움이 잘 떨쳐내지시던가요? 요즘은 제가 꾸지 않는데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까지 한 십 년을 넘게 반복해서 꾸던 무슨 꿈이 있었어요. 이제 학교를 배경으로 하고요. 괴물들이 저를 죽이기 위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쫓아오는데 저는 도망치다가 높은 학교 건물에서 떨어지면서 잠을 깹니다. 간단 명료하지만 굉장히 무서워요. 이걸 한 달에 두세 번씩 꿔요. 십여 년 동안. 근데 매번 같은 꿈이에요. 근데 너무도 실감이 나고 너무도 무서워서 매번 같은 꿈인데도 불구하고 꿈이 깨고 나서는 다시 잠이 들기가 싫어요. 두려워. 이렇게 한 번 더 두려움이 엄습해오면 소름이 돋고 잘 떨쳐내지지가 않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요. 우리를 보고 두려움을 쫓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온전한 사랑이신 하나님, 성령께서 두려움을 내쫓아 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왜 두려움을 내쫓아 주시는가 하면 두려움에는 뭐가 있어요? 형벌이 있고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자체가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한 것이고, 그러면 형벌이 따르기 때문에 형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온전한 사랑이신 성령께서 두려움을 쫓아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다시금 사랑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보통 그렇게 폭력을 행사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요, 성인이 돼서 뭐라고 다짐을 하냐면, 나는 아빠와 같은 남자는 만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 생각하면서 쭉 자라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버지와 닮은 꼴인 폭력적인 남편을 만나는 경우가 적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러한 현상을 연구한 논문이 있어요. 근데 그 논문에서 그 이유를 밝혀봤는데 뭐냐면, 그 폭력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랐던 그 아이가 잠시나마 느꼈던 안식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폭력적인 아버지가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가끔 이렇게 인자하게 잘해줄 때가 있어요. 그때 느끼는 그 일시적인 안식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도 모르게 그 안식을 찾아가요. 그럼 그 안식을 줄 수 있는 남자가 누구요? 폭력적인 남자가 계속 폭력적이진 않잖아요. 잘해주잖아. 그 안식을 거기서 느껴버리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 중에 찾아가더라는 겁니다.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이렇게 올바르게 사랑을 받지 못하면요, 성인이 돼서도 사랑할 줄을 모르고 어, 사랑이 늘 궁핍해 있지만 그 사랑이 채워지기는커녕 오히려 다른 사람들로부터 상처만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람이 악하잖아요. 사랑이 궁핍해 있는 걸 금방 눈치를 채요. 잘해주면 되는데 그걸 또 이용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어려서 부모로부터 올바른 사랑을 받지 못했기, 못했기 때문에 그는 사랑을 알지 못하고 또 사랑을 갖고 있지 못하니까 줄 수도 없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스스로는 사랑을 갖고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에 힘입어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지난주 설교 때 굉장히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자, 두려움의 문제는요, 여러분, 두려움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 자체보다는 두려움에는 형벌이 뒤따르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여기서 형벌은 헬라어로 콜라시스입니다. 형벌, 벌, 고통을 뜻하는데요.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고 또 고통이 따른다는 것인데, 그럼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야만 하는 것인가? 라는 거예요. 만약 내 앞에서요, 지금 강도가 칼을 들고 위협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나는 싸움도 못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니까 두려움 없이 덤벼요? 그게 정상인가요? 싸움도 못한다니까. 두려운 것이 정상이죠. 이럴 때 뭐예요? 삼십육 개 줄행랑. 도망쳐야 되는 거예요. 그게 현명한 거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두려움은 이런 두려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 두려움 자체보다는 두려움의 대상에 관심을 두고 볼 때 이해, 이해가 될 수 있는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고 하죠. 여기서 영벌의 이 벌이 콜라시스예요. 그러니까 영원한 벌, 영원한 고통에 빠지는 그들이 있고 영생에 들어가는 의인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벌에 처해질 수 있는 두려움을 가진 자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영생에 들어가는 의인들이 있다는 거죠. 어, 영원한 벌에 처해질 수 있는 두려움의 대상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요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이십 장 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칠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예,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좋은 일로 예수님을 찾지는 않겠죠. 그래서 무리들이 예수에 대해 수군거리는데 좋은 사람이다, 아니다, 나쁜 사람이다 그렇게 수군거리기를 많이들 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어떻게 해요? 두려워서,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드러나게 말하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두려움의 대상이 되고 있는 유대인들이 누구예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제가 예전에 신학교를 다니기 위해서요, 노회에서 시험과 면접을 봐야 했었어요. 그때 면접 때 한 목사님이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목사를 섬길 것이냐라고 묻더라고요. 저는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대답을 했어요. 근데 제 옆에 전도사 지망생은 목사를 섬기겠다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면접 전에 복도에서 그분과 제가 얘기를 나눴는데 그 질문을 할 거라고 콕 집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신의 다니는 교회 목사님께서 그렇게 답을 하라고 말씀을 했다는 거예요. 목사를 섬긴다고. 요지는 뭐냐면 하나님의 종이 목사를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다가 야단 아닌 야단을 좀 맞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결론은 아직 학교 다니기 전이니까 봐주자 뭐 이런 분위기였어요. 아무튼 저는 속으로 어이는 없었지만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참 인간의 교만이요, 끝이 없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그때 없었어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인 목사님께 잘하는 것이 맞지, 하나님의 종인 목사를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논리는 주객이 바뀐 말이죠. 또 그것을 묻는, 물으려고 한다면 질문을 다르게 했어야죠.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목사를 섬길 것이냐라면서 하나님과 목사 중에 섬길 자를 선택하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강조점이 두어져야 합니까? 목사님께 강조점이 주어져야 합니까? 근데도 면접 통과를 위해서 목사를 섬기겠다고 답하며 타협하는 거예요. 전도사나 목사가 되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타협하는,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을 무서워하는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죠. 저는 당연히 이것을 신학교 교수님께 말씀드렸고 앞으로 면접 때 그런 질문을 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회에서 다루겠다라고 가셨는데 그 뒤로 어찌 됐는지는 몰라요. 확인은 안 해봤어요. 다시는 그 면접을 제가 안 보니까 저는 모르죠. 자, 다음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인데요. 아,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부활을 하셨는데 베드로와 다른 제자 한 명이 예수님께서 무덤에 없는 것을 보았고 아직은 부활하신 것을 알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두 제자가 이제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간 후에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서 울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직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는 못했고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전해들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제자들은 한데 모여 있는데 유대인들이 어때요? 두려워합니다. 그렇죠? 유대인들을 두려워서 그 모인 곳에 문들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닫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안 되는 거예요. 영원한 형벌에 처해질 수 있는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 가운데 서, 서, 서서 가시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고는 성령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죄사함의 권세까지 주십니다. 성령을 받으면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고 평강이 임하며 구원받아 죄사함의 권세까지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죄사함의 권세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령이 있어요? 아, 없어요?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참고로 잘 보면 오늘 본문 내용은 약간 어긋나긴 한데 이십삼 절 보면 어, 정죄할 죄, 그러니까 죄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정죄할 권세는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대로 두거나 죄를 사할 권세만 주셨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일을 정죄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정죄는 오직 공의로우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영원한 형벌에 처해질, 처해질 수 있는 두 번째 두려움의 대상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되 그가 혈과 육에 죽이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으사 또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갑자기 호흡들이 안 맞으시네. 아, 아 바람에 휘날려서 그렇습니까? 네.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혈과 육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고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고 하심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죽기를 무서워하는 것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인 마귀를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무서워하거나 죽기를 무서워하는 것은 영벌에 처해질 수 있는 두려움에 해당된다. 그래서 바로 이 두려움을 온전한 사랑이 내쫓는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죽음이 두렵다는 것은요, 죽음 자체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과 이별하는 것, 더 이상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 두려운 것이죠. 아니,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닌데 죽음이 왜 이렇게 두려울까요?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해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직 어려. 근데 이 아이들을 놔두고 죽는 것이 도저히 나 죽을 수 없다. 너무 두렵다. 근데 사실요, 하나님을 진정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도 지켜주실 것이고 나는 죽은 후에 천국으로 이어지는데 도대체 뭐가 두려울까요?
마태복음 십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십니다. 그리고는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전파하라고 소위 전도여행을 보내시죠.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다고 얘기하시면서 사람들이 너희를 어째요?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이 회당에서 뭐예요? 채찍질하고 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이십팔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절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몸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을 죽이려 하는 종교 지도자들이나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에서는 세상이 두려워 세상과 화평하기 위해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라. 아버지나 어머니나 예? 시어머니나 이런 세상에 힘 있는 가까운 집안 사람으로 인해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아들이나 딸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부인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이미 죽었음을 알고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합니다. 그렇게 자기 목숨을 얻으려 하면 실제로는 잃을 것, 잃을 것이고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실제로는 영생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읽어드린 것이 이게 왜 예수님 부인과 연관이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더 쭉 읽어보세요. 그럼 알게 돼요. 나와요. 자, 여러분 영원한 형벌에 처해질 수 있는 두려움이 뭡니까? 종교 지도자들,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거죠. 또 세상을 두려워하고 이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영생을 얻는 두려움은 뭡니까? 답이 화면에 있어요. 우리가 경외할 이 누구예요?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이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근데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잘 안 돼요. 여러분은 됩니까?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것들을 두려워하는 것들, 이것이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요. 직장에서도 일어나고요. 사회생활에서도 일어나요. 그 이유가 어디 있냐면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예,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가 원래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하심으로 양자의 영을 받아서 아빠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 우리는 이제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경외하고 사람이나 세상이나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 보고 하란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뭐라고 돼 있어요? 온전한 사랑이신 성령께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 여러분, 그말 성령께서 해주실 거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행함의 기도를 하셔야죠. 두려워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려고 노력을 하는 행함의 기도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제 아이가 어렸을 때 문제집을 풀라고요. 이렇게 매일 숙제를 내줬어요. 근데 한 번은 보니까 답지를 보고 그대로 베껴놨더라고요. 자녀 입장에서는 안 들키려고 태 안 나게 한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부모 눈에는 다 보입니다. 그래서 불러다 놓고 야단을 치는데, 치는데 예, 처음에는 혼날까봐 무서워서 안 그랬다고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는 잘못했다고 하면서 제게 손바닥을 맞는데 무서워서 벌벌 떨더라고요. 저는 사실 때리기 싫었어요. 그래도 잘못된 행동을 고치지 않고 다음에 또 그럴까봐 매를 때렸습니다. 근데 손바닥 한 대 한 대 때릴 때마다 가슴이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그렇게 하고 나니까 나중에는 아빠한테 또 혼날까봐 답지 보고 베끼지는 않아요. 차라리 못 풀면 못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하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 경외함의 한 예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아버지를 경외하지 못합니다. 아버지를 경외하지 않으면 자꾸 그릇된 길로 가게 돼요. 그러니 아버지가 스스로 나서서 아이가 아버지를 경외함으로 옳은 길을 가게 하는 것이죠. 이처럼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경외할 수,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영원한 형벌에 처해지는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성령께서 도우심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사람이나 세상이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끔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 말씀과 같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자연스럽게 행하게 되는 형제 사랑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씀 끝에 다시 원래의 주제인 사랑으로 돌아옵니다. 헛된 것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끔 하시는 이도 온전한 사랑이신 성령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강조하는 것이 또 뭐예요? 사랑의 실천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라고 하죠. 어찌 옆에 있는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한다면 눈에 보이고 늘 곁에 있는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형제는 꼭 육신적 형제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자녀가 된 우리 형제 자매 모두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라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사랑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과 형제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